청소년 범죄의 증가와 원인 분석, 행복한 브레인. 청소년 범죄의 증가와 원인 분석. 일. 최근 증가하는 청소년 범죄 유형. 일. 학교 폭력, 사이버불링 포함. 사례, SNS의 폭행 영상 유포, 집단 괴롭힘. 원인, 관종 문화 및 가해자 처벌 미약, 소년법 한계. 이. 마약사범, 십 대도 급증. 경로, 텔레그램 다크웹에서 가상화폐로 거래. 유혹 수법, 한번 해봐야 인생을 안다는 신종 마케팅. 삼. SNS 도박 사기. 주요 플랫폼, 인스타그램, 디스코드, 암호화폐 도박방 유입. 피해, 도박 빚 때문에 강도 성매매 범죄로 이어지는 경우. 사. 디지털 성범죄, 몰카 리벤지포르노. 트렌드, 초등학생도 가해자로 등장, 스마트폰 보급 영향. 이. 청소년 범죄 증가의 오 대 원인. 일. 디지털 중독, SNS 게임에서 비인격화 학습으로 공감 능력 저하. 이. 가정 해체, 방임 학대로 정서적 지지 부재. 삼. 소년법의 한계, 십 대라서 처벌 약해 재범 유발. 사. 챌린지 문화, 범죄도 컨텐츠로 여기는 풍토, 예, 편의점 도전 절도. 오. 마약 도박 접근성, 암호화폐로 검거 회피 가능성 증가. 삼. 대응 방안 및 논쟁. 일. 법적 제도 개선, 소년법 강화, 십사 세 이상 강력범은 성인 형사처벌, 일부 적용 중. SNS 플랫폼 책임, 유해 콘텐츠 자동 필터링 의무화. 이. 사회적 예방, 학교, 에이아이 감시 시스템 도입, 폭력 괴롭힘 신고 자동화, 가정, 부모 대상 디지털 범죄 교육 프로그램. 삼. 논쟁적 주제, 처벌과 선도, 가해자 교화 프로그램 효과성 논란, 마약 중독자, 치료 강제와 자발적 재활. 통계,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마약 사범 전년비 칠십 퍼센트 증가, 경찰청 자료. 사. 관련 추천 콘텐츠, 다큐, 이비에스 학교폭력 리포트, 틱톡이 만든 가해자들, 도서, 청소년을 위한 범죄 심리학, 김태영 저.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